어, 제가 오늘 어, 여러분하고 나눌 얘기는요, 전문 체육에서 가장 핵심인 학생 선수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여기 지금 주제를 보시면요, 핵심 역량 증진을 위한 학생 선수 육성 방향인데요. 그럼 저기 핵심, 학생 선수의 핵심 역량을 알아야 증진을 시킬 텐데, 혹시 여러분들 학생 선수의 핵심 역량에 대해서 혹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이 논문을, 내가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요, 학생 선수의 핵심 역량을 찾아보니까 우리 그 연구 논문 검색 사이트에서 딱 두 편만 올라와 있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아, 우리들이 일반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어떤 핵심 역량은 많이 지금 연구되고 있는데 학생 선수와 관련해서는 좀 지금 연구가 미진하지 않나. 그래서 지금 공부하는 학생 선수의 어떤 방향을 잡는데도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학생 선수 핵심 역량에 대해서 한번 찾아가는 조금 그런 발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앞에서 핵심 역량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요. 우선 역량은 어떤 과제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다. 또 어떤 과제를 수행하기 위한 개인의 뭐 능력, 지식, 기술, 태도 등이다 라고 정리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핵심 역량은 도대체 뭐냐? 핵심 역량은 이렇게 역량 중에서 가장 목적에 보합, 부합하는 대표적인 역량이라고도 하고요. 이 역량의 융합, 역량들이 이렇게 어, 섞여져 가지고 그것들의 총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핵심 역량은 어떤 분야에 어떤 성공, 성공한 사람에서 이런 요소들을 또 찾아낸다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저희가 좀 핵심 역량을 알아보기 위해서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택시 운전기사의 역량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에어컨을 켜는 거, 시트를 조정하는 거, 타이어를 교체하는 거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런 역량 중에서 이것들을 좀 범주화 시켜보면요, 이렇게 뭐 시스템을 조작하는 역량, 또 어떤 빠른 길을 안, 뭐 안다거나 지명을 하는 이런 어, 인지적인 역량, 그 다음에 운전과 관련된 역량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택시 운전기사의 가장 중요한 핵심 역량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여기 운전이겠죠. 운전과 관련된 역량이 바로 핵심 역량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학생 선수 핵심 역량과 관련해서 단 두 편의 논문에서 도출된 학생 선수 핵심 역량인데요. 지금 이게 제시되고 있는 역량들이 지금 학생 선수 목적에 부합하는 역량인지 아니면 그 모든 인간에게 필요한 역량인지 어, 이것들을 가지고 현장 지도자들하고 만나보니까요, 이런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학생 선수의 역량이냐, 이것은 모든 인간에게 필요한 역량 아니냐, 이런 얘기. 또 이런 역량을 길러줘야 한다면 이것들은 다 뭐 슈퍼맨 만드는 역량 아닙니까? 이런 지도자들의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 선수의 핵심 역량은 도대체 뭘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해답을 좀 찾기 위해서 지금 학생 선수들의 어떤 지금 처해진 상황이나 특징들을 한번 찾아보니까요. 우선 학생 선수들은 일반 학생들하고 좀 다르게 어떤 진로의 결정이 좀 빨리 있었습니다. 이게 진로에 지금 들어간 거죠. 그래서 전문화 과정을 걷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반 학생들의 어떤 진로의 선택이 좀 높다면 그 공, 아니, 학생 선수들은 이렇게 진로의 선택의 폭이 좀 적었습니다. 또 이렇게 운동과 학업을 병행하고 있었는데요. 일반 학생들이 어, 운동과 학업에 이렇게 한 비율로 따지면 이 대 팔 정도로 한다면 학생 선수들은 이렇게 운동을 주로, 주업으로 이렇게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제 수업의 관심, 관심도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자료가 이렇게 대한체육회에서 한 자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니까 수업이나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없고 이렇게 운동과 어떤 운동과 관련된 진로에 이렇게 관심이 높았습니다. 결국 뭐냐, 지금 공부하는 학생 선수 얘기하면서 저희가 공부하는 학생 선수가 아니라 수업받는 학생 선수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수업받는 학생 선수들한테 물어보니까요, 이렇게 지금 관심도 없는데 그냥 수업 받는 시간에 들어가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수업을 받지 말자가 아니라 수업을 받지만 거기에서 한 차원 더 높게, 목적을 더 높게 생각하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일월 이십오일 날 그 공부하는 학생 선수에 관련해서 토크 콘서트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나온 얘기들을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 이용, 뭐 이용수 위원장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공부와 축구를 둘 다 다 잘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인간이. 또 어떤 학생이 아주 당돌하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이게 지금 고등학교 학생이었는데요. 나는 축구 공부를 하고 있는데 왜 또 다른 공부를 해야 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떤 내가 빵 만드는 지금 기술을 지금 잘 배우고 싶은데 저한테 왜 어떤 과학의 물리나 이런 것들을 하라고 하죠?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생각해봤습니다. 저 우리에서도 보면 지금 어, 체육 박사 과정에 들어온 친구들한테 야, 체육 앞으로 교수를 조금 뽑으니까 앞으로는 저기 실과 교수를 많이 뽑는다더라, 미술 교수를 많이 뽑는다더라, 미술 공부를 좀 더 해야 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이제 보면 우수한 학교 성적보다는 이렇게 축구와 관련된 공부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실은 이영표 선수의 이제 자료인데요. 여기 이제 박태환 여러 이제 운동선수들 자료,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뭐냐면 지금 이영표 선수는 결국엔 자기 운동을 지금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공이 아까 처음에 공중으로 떴을 때 떨어졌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기 예를 들면 운동을 지금 뭐, 어, 뭐 분석하고 또 계획을 세우고 다시 시도하고 이러면서 자기 어떤 우리가 공부의 목적인 뭐 분석력 또 뭐 문제 해결력, 판단력 이런 것들을 지금, 어, 지금 한 것 같아요. 자, 이론적 근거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교육의 원리에서 인지심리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지금 가운데가 이제 난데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관심 갖고 있는 것, 또 근접발달 이론 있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어떤 학습을 할 때 학습이 촉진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뭐 스캐폴딩의 뭐 비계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지요, 저희가. 자, 결국 뭐냐? 학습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습이 이루어지면 학습의 효율성은 높아진다. 다시 말하면 학생 선수의 어떤 경험, 지금 자기들이 하고 있는 것을 바탕으로 어떤 공부를 하면 그 학습의 효율성이 높아진다라고 다시 재해석할 수 있겠죠. 자, 또 이제 최근 나오고 있는 지금 미국에 우리보다 더 빨리 받아들였던 공부하는 학생 선수 빨리 받아들였던 미국의 논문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가너브레백이라는 그 학자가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미국에서는 결국 그 학생들에게 정말 학생 선수에게 중요한 것들이 뭐냐면 그들이 하고 있는 분야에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 결국 어 제가 생각해보면 지금 그 학생 선수 예를 들면 어떤 종목이라고 하면요, 그 종목에서 지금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또 이게 세클레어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여자 농구 선수들을 상대로 이렇게 핵심 역량을 찾아봤는데요. 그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농구에 관계된 이런 지식들이다. 이런 것들을 학습하는 게 어, 실은 수업보다 학습받는, 아니, 따, 다른 공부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수업받는 것보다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 이렇게 스포츠에 관계된 지식의 학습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도하는 방법을 좀 해야 한다. 지도를 해야 한다. 또 이렇게 테일러하고 프랜시스는 스포츠 관련 전문화 교육이 학생 선수들에게 정말 중요하다. 아, 결국 핵심 역량은 뭐냐, 학생 선수들에게 자기 전문성을 갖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저희가 공부의 목적이 어떤 문제를 푸는 거, 어떤 것들을 읽고 쓰는 거, 또 어떤 것들을 암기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결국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뭐 이해력, 분석력, 판단력, 뭐 수리력 이런 것들을 많이 길러야 한다는 게 목적이라면요. 학업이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아닌가. 결국에는 학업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길러주는데 학생 선수들에게는 아까 그런 뭐 이론적 근거들도 많이 있었죠. 자기들이 하는 걸 가지고 어 이렇게 이런 뭐 분석력이나 이해력, 우리가 공부의 목적을 달성시키는 게 더 그들에게 이롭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 분야 전문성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저희가 어 전문가가 돼야지 어떤 직업의 어떤 안정성을 보장받고 또 그걸 확장시켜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자기 분야 전문성이란 게 있는데요. 자기 분야의 전문 지식과 경험 그리고 역량, 그 능력적 측면에서 지속적인 인정을 받는 그런 전문적 능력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결국 어, 또 이렇게 스포츠 선진국들의 어떤 이게 육성 시스템을 보니까요. 우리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이렇게 체육, 우리나라의 어떤 체육 중고등학교, 체육 고등학교 정도 이 시기에 이렇게 다양한 어떤 스포츠 교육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거 예전에 동계 스포츠 할 때 저희 지도 교수님 김대진 교수님이 이렇게 발표했던 자료거든요. 거기에선 다양한 이렇게 스포츠 교육이 이루어지면서 거기서 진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또 그 진로 교육 특성에 맞게 이게 교육 과정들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어, 그들이 정말 자기 어떤 진로를 찾아가고 또 그 예를 들면 전문성을 확보해가는 그런 음, 현상들이 나타났거든요. 결국에는 예를 한번 들어보면 농구의 예를 든다면 만약에 농구 마케터, 농구 연구원, 농구 해설가 이런 것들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이천구 년인가요? 엘빈 토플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 와서 미래의 체육산업이 가치가 무한한데 왜 한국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인재를 기른 거에 대해서 지금 아직 미흡한가 미진한가 하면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지도자와 선수만 있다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실은 이제 뭐 행정가, 연구원, 아까 뭐 마케터, 뭐 또 매니지먼트 여러 직업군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직업군을 실은 지금 저희는 못 갖고 있잖아요. 어, 우리의 현실은 아직도 이렇게 종래 구습을 탈피하지 못하고요. 어, 몇몇 이렇게 혹독한 훈련을 하고 또 소수 몇몇 선수 또 지도자들이 이렇게 부, 아, 지도자들만 부각되고 경기력만 이렇게 최우선시하는 지금 풍토가 있고, 결국에는 문제는 뭐냐면 선수들이 코치가 시키는 대로 그냥 어, 코치가 어떤 어, 과제를 주면 그냥 그것만 한다는 거죠. 자기 어떤 생각이 아니라 기계처럼. 그게 지금 문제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체조 선수가 물구나무에 대해서 자기가 어, 예를 들면, 어, 고민하고 또 물구나무를 서려고 자기가 어떤 뭐 서적을 찾아보고 또 그러면서 자기가 다시 시도해보고 계획해보고 그러면서 자기가 어떤 그 물구나무에 대한 개념을 갖는다면 그게 바로 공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학생 선수들은 지금 전문인으로 지금 길러지는 게 아니라 저기 기능인으로 지금 길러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자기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갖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제가 또 뭐 코치하고, 어, 이렇게 대화하는 중에요. 이게 좀 그 코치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교수님, 제가 배운 게 없어요. 지도자가 되고 나서 아이들에게 동기유발을 하라고 하는데 제가 배운 게 없는데 어떻게 동기유발을 합니까? 또 내 동작을 내가 설명하지 못하는데 제가 어떻게 아이들한테 이걸 가르칠 수 있어요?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어, 실은 태릉 선수촌 가가지고 물구나, 아니, 그 구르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라니까요. 모두 제가 열한 명을 조사를 해보니까 그 구르기에 대해서 설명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네들이 정말 최상의 어떤 그 전문성을 가지고, 아니, 그 기능으로는 가지고 있고 그걸 할 수 있는데 자기들이 그걸 설명하기가 다 좀 어려, 어려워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정말 우리가 어떻게 지금 그들에게 어떤 교육을 좀 시켜줘야 할까 그런 고민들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건 우-, 저희들이 할 일인데요. 평가의 공정성입니다. 실은 지금 운동과 학업을 팔 대 이로 하고 일반 학생들은 저기 운동과 학업을 팔, 팔 대 이, 아니, 이 대 팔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는 실은, 음, 어떤, 음, 음, 직업군에서 어떤 이제 선발할 때 이 학생의 기준으로 지금 그 선발을 하고 있지 않는가, 어떤 직업군에서. 그걸 보면은 이렇게 지금 학생 선수들이 어떤 진로를 지금 직업을 잡을 잡는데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럴 때 갈 때 이 지금 학생 선수들이 다 뭐라고 하냐면요. 예를 들면 어떤 수련지도사, 뭐 전문인, 이거 어떤 체육회 어떤 자기 전문 어떤 예를 들면은 어 자기 어떤 전문 지식이 필요한 것들을 이제 그런 거 자기가 알고 있는 부분에서도 뭘로 뽑냐면 다 시험으로 뽑으니까 자기들이 안 된다는 거예요. 갖고 왜 안 되냐 물어봤더니 결국에는 시험이 어 우리 전문 분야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뭐 어떤 공무원 뭐, 뭐 거기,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그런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당연히 저희는 운동을 아까 그렇게 팔로 하고 이렇게 학업을 예를 들면 이로 했는데 왜 기준을 그 일반 학생들에게 맞춰, 맞춰가지고 그렇게 뽑으니까 저희가 좀 들어가기 힘들다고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어, 이게 아주, 이 그림이 아주 잘 나타나 있는 건데요. 우리 학생 선수들이 코끼리, 코끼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어, 공정한 선발을 위해서 모두 똑같은 시험을 봐야 해요 하면서 자 이제 저 나무 위에 모두 오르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이런 그림들 저희 이솝우화에서 많이 나오죠. 만약에 이 시합을 물에서 한다고 생각하면 참 거북이가 또 유리하겠죠. 이런 것들. 결국 뭐냐, 저희가 학생 선수들이 이렇게 자기 전문성을 개발할 수 있는 이런 교육과정도 개발하고 또 이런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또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타당한, 타당한 어떤 평가 도구들이 개발돼 가지고 정말 그들이 기본 소양 검사지. 결국에는 우리가 왜 공부를, 아유 죄송합니다. 왜 저희가 실은 학생들한테 지금 공부를 하라고 하죠? 학업을 받으라고 하죠? 두 가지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니 두 가지로 대답을 하더라고요. 하나는 기본 소양을 갖추기 위해서, 또 하나는 내가 운동을 했을 때 나중에 운동을 못하게 되면 직업을 어떤 딴 데로 가야 하니까. 근데 제가 아까 그 특징을 보니까 공부하는 학생들은 예를 들면 운동을 주, 주로 한 팔로 하고 만약에 비율, 비율로 따진다면 이로 한다면 나중에 그렇게 운동을 쭉 가다가 자기가 예를 들면 공부로 돌아왔을 때 그 공부를 통해서 그 정도 공부를 했는데 그 정도 공부를 통해서 나중에 직업을 잡을 수 있는가, 이런 고민도 한번 해봤고요. 예를 들면 저희가 그죠. 저희가 어떤 전문 예를 들면 직업군에 이제 들어가서 쭉 가고 있는데 어, 예를 들면 다른 것들도 좀 해보라고 하는 거죠. 다른 것들도. 아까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지금 체육과 박사님들한테 아, 앞으로는 체육과 교수님들 자리가 좀 줄어드니까 예를 들면 과학과 공부를 좀 하라고 하든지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저희가 실은 그런 것들, 기본 소양 검사지는 기본 소양 검사지를 저희가 운동과 관련해서 그런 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뭐 수리력, 논리력, 이해력, 사고력 뭐 이런 것들 등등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개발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이제 분야 전문 검사지, 예를 들면 어떤 분야의 학생, 학생 선수가 어떤 자기 전문 종목에 대한 어떤 그 전문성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검사지도 개발되어야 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저희가 이런 학생 선수들에게 지금 다양한 진로를 어떻게 좀 확보를 해줘가지고 그 학생 선수들이 정말 평생 해왔던 그, 그 자기 진로에서 직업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 분야 전문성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어, 구축이 돼야 하지 않나 그런 고민을 해봅니다. 네, 좀 빨리 끝냈는데요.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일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많이 연구도 되고 많이 고민도 많이 하는데요. 학생 선수들도 우리 학생들이잖아요. 우리, 우리 영역에 들어와 있는데 왜 우리가 학생 선수들에게는 이렇게 관심을 조금, 음, 갖지 않고 있는가 이런 고민을 해봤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학생 선수들에게도 이렇게 많은, 어, 뭐 고민과 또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laughs>